안녕하세요, 소낙비입니다. 시청자님들 다육생활 즐겁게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질문과 답변 영상입니다. 영상에 앞서 잠깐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소낙비 채널 시청자 박정훈 님이 제가 다육이를 판매하는 걸 아시고 택배로 다육이들을 포장할 때 쓸 수 있는 신문지, 뾱뾱이, 입 심심하지 말라고 커피랑 캔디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어제 맛있게 먹으며 그 신문지로 포장을 열심히 했습니다. 박정훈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청자 미네리님께서 이 수세미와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어제 이 편지를 읽으며 너무 감동받아 미네리님께 미리 허락을 받고 우리 시청자님들과 공유합니다. 제가 편지 일부 내용을 좀 읽어볼게요. 소낙비님 안녕하세요. 올해는 다육이들 하나이도 보내지 않고 겨울까지 잘 데리고 가려고 남편 옆구리 찔러서 근무지 뒷마당에 차광막을 치고 아이들을 이동시켰습니다. 다육이와 함께하는 나날은 하루를 보내는 즐거움이고 관심 있는 다른 분들과 나눌 수 있는 행복한 일상이죠. 보내주신 마음에 감동하여 팔순의 엄마가 만드신 수세미를 보내드립니다. 소낙비님은 다육달인, 우리 엄마는 수세미 짜기 달인이네요. 거친 수세미 실로 짰기 때문에 잘 닦이고 물도 잘 빠져요. 제가 짠 것도 아니면서 자랑질이 심하죠. 언제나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번창하십시오. 라고 편지를 주셨습니다. 미네리님의 팔순 어머님이 만들어주신 이 수세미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미네리님의 어머님의 정성을 생각하며 설거지할 때마다 감사하게 문지르겠습니다. 두 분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육생활하면 이렇게 얼굴도 모르시는 분들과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그럼 저도 그 감사함을 보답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을 뽑아 속 시원하게 답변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엘에이에 사시는 더블유 오 엔 제이 오 오 엘 에이 원주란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흑법사는 웃자라지 않는데 다른 아가들은 너무 어려서인지 왜 웃자랄까요? 혹시 화분에 너무 아래 심어서 해가 안 보여서 그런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원주라님 혹시 상토만 쓰시나요? 엘에이에 사신다고 하니 상토만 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대부분 외국에 사시는 분들은 배양토가 아닌 상토를 이용해 다육이를 키우시더라고요. 상토는 영양분이 필요 이상으로 많기 때문에 상토만 사용하시면 다육이가 웃자라게 됩니다. 상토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면 햇빛 부족으로 보입니다. 다육이가 웃자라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영양분이 너무 필요 이상으로 많을 때, 또 햇빛이 부족할 때, 이 두 가지를 체크해 보세요. 혹시 상토만 사용하고 계신다면 제 영상에 배양토 만드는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사용하시고요. 이미 웃자란 다육이에 대한 성형과 시술 영상은 제가 며칠 전에 올렸으니 참고하세요. 두 번째로 제 영상에 매일매일 댓글 달아주시는 한계추님의 궁금증입니다. 혹시 웨스턴 레인보우도 잎꽂이가 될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웬만한 다육이는 잎꽂이가 다 됩니다. 그러니 웨스트 레인보우도 예외는 아니겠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잎꽂이가 잘 되는 종류와 안 되는 종류가 있으니 알려드릴게요. 잎장이 얇은 아이들보다 잎장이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 성공률이 높습니다. 잎장이 통통한 아이들의 종류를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보면은요. 민, 오팔리나, 먼로, 후레뉴, 융월 등이 있고, 성공률이 낮은 잎장이 얇은 프릴, 레몬로즈, 소형종 아이들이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잎꽂이 안 되는 종류보다 잎꽂이 잘 되는 종류가 훨씬 많습니다. 참고해 주세요. 세 번째로 수선아님의 질문입니다. 전 복랑금을 처음으로 구입해 키우는데 왜 잎장이 하나씩 떨어질까요? 원인을 모르고 애가 타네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수선아님, 뿌리 있는 아이를 사셨는지 없는 아이를 사셨는지 궁금하네요. 뿌리가 있는 아이라면 하엽이 지면서 하엽진 곳에서 아가가 나오려고 떨어지는 경우라 보시면 되고, 뿌리가 없을 때에 하엽지는 경우는 무름병에 걸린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방울복랑금은 뿌리 내릴 때까지 까칠한 다육이니 처음 구입하실 땐 뿌리 있는 아이로 구입하시는 걸 강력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김코스모스님의 질문입니다. 저희 집이 남향이라 요즘은 해가 네 시간 정도 드는데요. 복랑금을 햇볕에 내놓아도 되나요? 원종 복랑금하고 방울복랑금을 들여서 처음 맞이하는 여름이라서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김코스모스님, 방울복랑은 여름에 잠을 자는 아이라 시원한 곳에 있게 해주시고 오전 햇살 네 시간 정도 보여주는 건 괜찮을 듯 합니다. 저도 햇빛을 적당하게 받게 하려고 선반 밑에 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귀한 아들을 들이셨네요. 올여름에 신경 바짝 써주세요. 다섯 번째로 곰돌이님이 주신 질문입니다. 다육이에게 쌀뜨물을 줘도 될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쌀뜨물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쌀뜨물을 주면 벌레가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쌀뜨물 대신 목초액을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목초액은 벌레 예방과 약간의 영양분도 함유되어 있어 다육이에게 아주 좋습니다. 다육이들의 보약, 영양제에 관한 자세한 영상도 올린 적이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여섯 번째로 에스유엔 칠일사사님이 주신 질문입니다. 열화현상, 계절금, 복랑 분갈이 많이 배워갑니다. 전 복랑이 물 좋아한대서 땡볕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괜찮겠죠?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썬 칠일사삼 님, 요즘 같은 날씨에 땡볕은 위험합니다. 복랑이는 동형종 다육이라 여름에 잠을 자는 아이랍니다. 요즘 같은 날씨엔 화상을 입을 수도 있고요. 꼭 시원한 곳에 살게 해주세요. 일곱 번째로 성혜연님의 질문입니다. 베란다에서 방울복랑금 키울 건데요. 칼라 풀분에 키워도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네, 키우셔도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방울복랑금은 분갈이를 자주 안 하셔야 하는 다육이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분갈이를 하면 몸살을 앓아서 잎장을 잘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방울복랑금을 심으실 때는 크기가 넉넉한 풀분에 심어 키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로 이경숙님의 댓글입니다. 방울복랑금 분갈이 영상 도움되었어요. 지금 밑에 잎장이 쪼글거리는 방울복랑을 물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거든요. 곧 장마철인데 물 주면 안 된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물을 줘도 될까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잎장이 쭈글거린다는 건 물이 고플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위에 잎장이 싱싱하고 탄력이 있으나 밑에 잎장만 쭈글거리는 경우는 물이 고픈 게 아니라 밑에 잎장이 하엽을 지려고 하는 경우입니다. 방울복랑을 하나 가져와야겠습니다. 잎장이 쭈글거린다는 건 물이 고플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위에 잎장은 싱싱하고 탄력이 있으나 밑에 잎장만 쭈글거리는 경우는 물이 고픈 게 아니라 밑에 잎장이 하엽을 지려고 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하엽이 지려고 쭈글거리죠. 아래 위 할 것 없이 모두 잎장이 쭈글거린다면 물이 고픈 거고요. 참 헷갈리죠. 그러니 이경숙님 방울복랑금은 지금 물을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고픔과 하엽지는 증상은 항상 잘 관찰해서 구분해 주세요. 아홉 번째로 김은경님이 주신 질문입니다. 저희 집 다육이는 잎이 얇은데 물을 줘야 하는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잎이 얇아지고 쭈글거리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장마 대비해서 물을 안 주고 있는데 줘야 하는지 초보자라 잘 모르겠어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잎이 얇아지고 쭈글거리는 건 다육이 물마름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지금은 화분 밑까지 흠뻑 젖을 정도로 물을 주시고 장마가 시작되기 전 그때부터 단수하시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물을 주셔요. 하지만 비가 올 때도 잎장이 너무 쭈글거린다면 약오를 만큼만 물을 조금만 주시길요. 열 번째로 박수영님의 질문입니다. 저희 집 방울복랑도 요즘 잎을 자꾸 떨구는데 혹시 이때 다시 분갈이 해주는 게 좋을까요? 잎은 짱짱한데 자구도 달리고 있긴 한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방울복랑은 분갈이 시 몸살로 인해 잎장을 떨구는 증상이 있습니다. 잎장이 떨어져서 다시 분갈이를 또 해주시면 우리 방울이들 뼈만 남습니다. 이때는 절대 분갈이 하지 마시고 시원한 그늘에 있게 해주세요. 일반 방울복랑은 잎이 다 떨군다 해서 절대 죽지는 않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요. 방울복랑금이 까칠하지 일반 방울복랑은 생명력이 무척 강한 아이랍니다. 사랑으로 잘 보살펴 주세요. 열한 번째로 손혜경님의 질문입니다. 매머드와 목초액은 어디서 구입할 수 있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매머드가 농약이라 꼭 농약사에 가서 사시면 되고요. 목초액은 인터넷이나 숯을 만드는 곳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목초액은 숯을 만들 때 나오는 액체라서 저는 주로 숯 만드는 곳에 가서 사온답니다. 방울복랑금에 관한 질문이 유독 많네요. 역시 방울복랑금이 인기가 많은 다육이인 것 같습니다. 저도 답변 드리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네요. 시청자님들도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나요? 다육생활 하시면서 궁금한 점, 힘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답글도 남겨드리고 또 질문과 답변 영상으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속이 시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소낙비 다음 카페 판매방에 제가 키운 예쁜 아이들 구경도 오시고요. 다음 카페 주소는 아래 더보기나 댓글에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